자, 우리 일차 방정식의 활용, 예, 두 번째 시간. 예. 자, 원가하고 정가에 관한 문제. 자, 어떤 가게를 하면 내가 생산해내는데 어떤 제품을 만들어내는데 딱 들어가는 가격이 원가야. 어? 그래서 빵 가게를 하면 뭐 밀가루도 사고 식용유도 사고, 어? 그러고 가게세도 내고, 어? 그러면서 빵을 딱 만들었는데 내가 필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딱 금액이 있겠지. 그게 원가. 어? 예. 근데 정가는 뭐야? 원가 그대로 팔면 내가 남는 게 하나도 없잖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치? 그래서 원가에, 원가에 정가는 원가에다가 나의 이익이 발생하도록 정가를 책정을 하는 거지. 그치? 어? 근데 이게 책정할 때 여기가 꼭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 얼마를 하기도 하죠. 어? 어, 이익이 십 퍼센트 붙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원가 곱하기 일 플러스 백분의 십 하면 이게 원가고 이익이 십 퍼센트 붙도록 정가를 매기는 거지. 그치? 예, 그런 식으로 정가를 매기게 되겠네요. 근데 물건이 안 팔, 안 팔리면 이걸 다시 깎아주기도 해. 그치? 자, 천팔 번 한번 봅시다. 천팔 번. 천팔 번 보면 어떤 상품을 원가의 십오 퍼센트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고 정가에서 팔백 원을 할인하여 팔았더니 한 개를 팔 때마다 원가의 오 퍼센트 이익을 얻었다. 어? 자, 어, 어떤 상품을 원가의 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였대. 그러면 지금 얘는 원가를 X라고 놓으면 일 플러스 백분의 십오. 요게 정가가 된 거지. 그지? 어? 그런데 이거에서 팔백 원, 이 정가에서 팔백 원을 할인하였더니 오 퍼센트 이익을 본 것과 같았다라고 설명이 써 있는 거야. 어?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어떤 상품을 원가의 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고 정가에서 팔백 원을 할인하여 팔았더니 한 개를 팔 때마다 오 퍼센트의 이익을 얻었다. 요게 원가의 오 퍼센트 이익인 결과가 된 거지, 그치? 예, 그래서 요걸 풀어주면 되겠다, 그치? 자, 얘는 x 곱하기 일 점 일오 빼기 팔백은 x 곱하기 일 점 영오가 되겠지, 그치?
응.
어, 그럼 양변에 백을 곱하는 게 좋겠지? 여기다 백 곱하면 백십오 엑스 마이너스 팔만 은 백오 엑스가 되겠다, 그치? 그럼 이거 일로 넘어 이항하면 백십오 엑스 마이너스 백오 엑스는 이거 일로 이항하면 팔만 원이 되는 거잖아, 그치?
응.
근데 여기가 얼마야? 십 엑스가 팔만 원이니까 네. X는 팔천 원이 되겠네. 원가가 팔천 원이 되겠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어요?
응.
예. 자, 상문제로 가보도록 해요. 천십일 번. 거기 천십일 번 보니까 원가가 사천 원인 상품에 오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다가 다시 정가의 엑스 퍼센트를 할인하여 판매했더니 한 개를 팔 때마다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익이 생겼다. 그지?
네.
어? 얘도 정가를 매겼다가 할인을 했는데 얘는 팔백 원을 깎아줬는데 얘는 몇 퍼센트 할인을 한 거지. 그지?
응.
어, 일단 정가부터 보면 원가가 사천 원, 거기다가 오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서 요 정가를 한 다음에 할인을 몇 퍼센트 했대?
할인을 X 퍼센트.
어, 그래서 할인가가 된 거지. 그치?
네.
그럼 X 퍼센트 할인한 거 여기다 얼마를 곱하면 돼?
어, X, 어?
요게 정가인데 정가의 X 퍼센트 할인가
응. X 퍼센트 할인.
일 빼기 백분의 X 이렇게 해줘야지 X 퍼센트 할인하게 되는 거야.
X? 에.
어? 어. 자, 다시. 자, 사천 원에 오십 퍼센트 이익을 붙였다. 그럼 곱하기
곱하기 일 더하기 백분의 오십.
백분의 오십. 그런데 이 정가를 X 퍼센트 할인했다.
음, 일 빼기 백분의 X.
네. 그게 원가에 몇 퍼센트 이득을 붙인 거하고 똑같아요? 이십 퍼센트 이익. 그럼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익은
일 더하기 백분의 이십.
요렇게 되겠다. 그지?
네.
어? 그럼 얘는요, 이분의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삼이라 사천 곱하기 이분의 삼 하면 요렇게 해서 이천이 되니까 이천 곱하기 삼, 육천, 일 빼기 백분의 x, 사천, 얘는 오분의 일이잖아 이거.
네.
그러면 일 더하기 오분의 일은 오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그치? 요렇게 곱하면 육천 빼기 요렇게 곱하면
육십 엑스.
육십 엑스는 요거 요거 약분이 돼서 팔백, 둘이 곱하면 사천팔백. 그래서 계산하면 되겠지? 어, 처음부터 뭐 곱하지 말고요. 이게 잘 정리하면서 풀어봐. 예. 자, 그 다음에 증가 감소에 관한 거 천십이 번. 요 문제도 어려울 거야. 자, X, S 중학교 올해 남학생 수, 여학생 수가 나와. 어? 근데 얘는 문제를 딱 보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야 되는 꼴이에요. 자, 표를 어떻게 만드느냐? 거기 보니까 S중학교 올해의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팔 퍼센트 증가했고 여학생 수는 십 퍼센트 감소했다. 작년에 전체 학생은 팔백이십 명이고 올해는 열 명이 감소했다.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하래. 그러면 작년, 올해, 어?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하랬는데 작년 학생에 비해서 남학생은 증가하고 여학생은 감소했거든. 그러면 여기를 X라고 놓으면 이거에서 감소한 양을 표현하기가 힘들어.
응.
그래서 X는 작년 여학생 수. 어? 해주는 게 좋겠다.
응.
근데 합쳐서 몇 명이라고 그랬지 작년에?
팔백이십.
응. 그럼 여기 뭐라고 했을까?
음, 팔백이십 빼기 X.
그렇지. 팔백이십 빼기 X야. 어? 근데 남학생은요, 그 팔 퍼센트 증가했대.
네.
그러면 팔백이십 빼기 X야. 팔 퍼센트 증가한 건?
어, 일 더하기 백분의 팔.
백분의 팔. 잘했네. 여학생은 십 퍼센트 감소했대. 그러면
음, 일 빼기 X 곱하기 일 빼기 백분의 십.
X 곱하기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 그치? 그런데 어? 올해는 작년보다 백십 명이 감소했으면 얘네 둘이 더한 건 몇 명이 될까?
팔백십.
그렇지. 요걸 식을 세운 걸 풀면 되겠어, 그지?
네.
어? 근데 여기가 분모에 백이, 백이 있어서요. 백 곱해서 백을 곱하는데, 여기다 백을 곱하는데 얘네 둘이 곱한 거에 백을 곱하는 거잖아.
네.
그러면 여기나 여기 한 군데만 곱하면 되는 거야.
네.
어, 그래서 얘는 그냥 두고 여기다 백을 곱하면 백 더하기 팔, 백팔이 되는 거다.
네.
더하기 또 x야. 여기 백 빼기 십, 백 곱하면 백이고 백 곱하면 십이 되겠지.
네.
이게 팔백십이고요. 이제 이걸 백팔로 해서 전개해서 풀어줘야 되겠어. 자, 뒤로 넘겨서 삼 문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천십오 번 볼까요? 자, 천십오 번을 보면 어느 중학교에서 올해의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오 퍼센트 증가하고 여학생 수는 사 퍼센트 감소하여 전체 학년 수는 작년과 같았다. 작년에 전체 학생이 육백삼십 명일 때 올해의 남학생 수를 구하래요. 어? 그럼 얘도 똑같이 표를 만들어야지. 어. 남학생, 여학생, 작년, 올해. 자, 장, 어, 올해의 남학생 수를 물어보니까 작년 남학생은 X라고 놓는 게 좋겠다. 그치? 그런데 합쳐서 몇 명이랬지? 작년에?
작년에 합쳐서 육백삼십 명.
그럼 여학생은?
어, 육백삼십 빼기 X.
어. 근데 남학생은 몇 퍼센트 변화했어?
음, 오 퍼센트 증가했어.
그럼 뭐라고 쓸까?
음, X 곱하기 일 더하기 백분의 오.
백분의 일. 여학생은?
음, 육백삼십 빼기 X 곱하기 일 빼기 백분의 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런데 학생 수가 어떻게 될 때?
같대요.
같다니까. 이거 두 개 더한 건 얼마?
육백삼십.
육백삼십이라는 식을 세우면 되겠다. 그치? 예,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응.
예. 자, 음, 여기서 전개해서 풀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어, 그래, 요거 네 문제 먼저 풀고. 예. 자, 오늘 세 번째 유형은 과부족에 관한 문제인데, 지금 여기 일차 방정식의 활용이 되게 어려운 내용이야.
응.
어? 그래서 어, 신경 써서 잘 봐야 돼서 선생님이 특별히 좀 진도를 천천히 나가고 있지. 그지?
응.
예, 그래서 계속 천천히 나가서 정확하게 해놓으면 나중에 잘 할 거야. 자, 일단 과주, 과부족에 관한 문제는요. 천십육 번.
과부족이라는 건 남고 모자라는 양이라는 뜻이에요.
응.
어? 과하다. 과하다라는 건 남는다는 뜻이지.
응.
어? 부족하다. 그런 건 모자란다는 뜻이지.
응.
어, 그래서 과부족이면 남고 모자라는 양. 자, 일단 천십육 번에 보면 학생들에게 공책을 나누어 주는데 다섯 권씩 나누어 주면 네 권이 남는다. 응? 그리고 여덟 권씩 나누어 주면 열한 권이 부족하다. 예. 일단 얘는요, 사람 수를 구하고 공책 수를 구해야 돼. 그럴 때 과부족 문제는 일단 사람 수를 X라고 놔요. 요 유형은. 그러면 네 권, 다섯 권씩 나누어 주면 네 권이 남는다. 그럼 공책 수는 어떻게 돼? X명에게 몇 권씩?
다섯 번씩.
다섯 권씩 나눠주고 네 개가 남는다. 요게 공책수가 되겠지. 그래서 근데 공책수를 다시 또 다르게 표현할 수 있어.
응.
여덟 권이씩 나누어주면 여, 열한 권이 부족하대. 그럼 어떻게? 팔 엑스 빼기 십일이 공책수가 되는 거지.
응.
그래서 얘네들은 같을 거 아니야, 공책수는. 그죠?
응.
그래서 이게 이쪽으로 넘어오면 삼 엑스가 되고, 이게 이쪽으로 넘어가면 십오가 되고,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오가 돼서 학생 수는 다섯 명이 되겠다. 그지? 그래서 학생 수를 다섯 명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십오 더하기 사니까 공책수가 스물아홉 개.
응.
그럼 상황은 공책은 이십구 권, 학생은 다섯 명인 거지. 그지? 근데 구하라는 게 이게 아니라 뭘 구하라 그랬니?
몇 번, 여섯 번씩 나눠주면 몇 번이 부족한지.
여섯 권씩 나눠주면 몇 권 부족해?
어, 한 권.
한 권이 부족하다. 그래서 답은 한 권이 답이 되겠네요.
응.
이렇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걸 대답을 해주면 되겠다. 어? 그래서 요 문제들은 대부분 학생 수를 X라고 놓고 공책 수를 이렇게 식으로 표현해서 갖다가 놓고 푸는 거야. 예, 근데 천이십 번 문제는요, 이게 좀 되게 어려워요. 긴 의자에 사람을 앉히는 거야. 어? 그러면 사람을 나눠주는 거거든?
응.
어? 그래서 얘는 긴 의자를,
X.
어, 긴 의자 수를 X라고 놓고, 어?
응.
어, 사람 수를 식으로 표현하는 거지. 어떻게? 강당의 근 의자에 학생들이 앉는데 한 의자에 다섯 명이 앉으면 열두 명이 못 앉는데, 그럼 학생 수는 몇 명이야?
어, 오엑스, 오엑스, 학생
다섯 명씩. 오엑스하고 더 있어?
더하기 이십이.
그렇지. 학생 수는 오엑스 더하기 십이가 되는 거야. 그치?
응.
그런데 얘를 몇 명씩 앉히니까?
여섯 명씩.
여섯 명씩 앉히면 마지막 의자에는 다섯 명이 앉는다 그랬지? 그럼 의자가 이렇게 X개가 있는데 두 개가 남고 여기는 다 여섯 명이 앉았어.
네.
근데 마지막 의자에는 다섯 명만 앉은 거야. 그치? 여기 한 자리가 비어있고. 그치?
응.
그래서 요걸 식으로 표현을 해야 돼. 그러면 요게 X개면 어? 꽉 찬 건 X 빼기 세 개지.
응.
그래서 여섯 명씩 X 빼기 세 개에 앉고 다섯 명이 더 있는 거지.
응.
요게 학생 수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얘네 둘이 같다고 놓고 학생 그 의자 수 구하고 학생 수를 구하면 되겠다. 뭘 구하라 그래? 학생 수.
어, 이때 강당인 학생 수.
어, 학생 수를 구하면 되는 거였어, 이 문제는. 그래서 일단 얘네들이 같다고 놓으면 빈 의자 수가 나오고요. 학생 수를 답으로 해줘야겠다. 예, 이거 두 문제부터 딱 풀어봐요.